보석처럼 빛나는 계곡 물소리에 깊은 울림이 있는 곳, 북한산둘레길 십오 구간 안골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길은 사패산 탐방로로도 연결되어 있고 의정부 시청 뒤에 조성된 직동근린공원과 연결된 길로 다양한 시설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형 산책 코스이기도 합니다. 북한산둘레길 십오 구간 안골길은 안골계곡에서 시작하여 직동근린공원과 포토포인트를 지나 범골통제소 입구를 거쳐 회룡탐방지원센터까지 약 사 점 칠 킬로미터를 걷는 코스입니다. 십오 구간 시작점 안골계곡은 십사 구간이 끝나는 곳에서 바로 연결되지만 호국로 안골계곡 입구 버스 정류장에서 십오 분 정도 계곡을 따라 올라온 곳에 있습니다. 북한산둘레길 십오 구간 안골길 사 점 칠 킬로미터를 힘차게 출발합니다. 안골 계곡을 따라 잘 포장된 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안골교를 건너면 물소리가 좋아 계곡을 한번 살펴보고 갑니다. 계곡을 따라 계속 내려갑니다. 계곡을 따라 칠백 미터 정도 내려오니 안골길을 알리는 게이트가 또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산길이 시작되는 것 같네요. 안골 계곡을 건너니 계곡을 끼고 숲길이 이어집니다. 여기서부터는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숲이 제법 빽빽하게 우거져 있네요. 한참을 올라오니 배드민턴장과 체력단련장이 있습니다. 좌측 직동근린공원 방향으로 길을 이어갑니다. 직동공원 방향으로 직진합니다. 전에는 군사시설이 있던 곳인지 군사시설 잔재가 눈에 띕니다. 곳곳에 군시설 잔재가 많이 남아있네요. 여기도, 여기도.
이건 둘레길 게이트인 것 같은데 형태가 파손된 것 같습니다. 회룡탐방센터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직동공원 축구장 입구 표지석입니다. 축구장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포토포인트 안내 표지가 있습니다. 십오 구간 포토포인트 축구장 옆 돌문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길을 이어갑니다. 직동공원 내에 있는 산책길을 따라 시청 방향으로 둘레길을 이어갑니다. 직동근린공원은 상당히 넓게 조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 끝도 없이 산책길이 이어지고 있네요.
지도를 살펴보니 바로 옆에 의정부시청이 있는 것 같아요. 잠시 쉬었다가 다시 길을 이어갑니다. 이정표를 살펴보니 회룡탐방지원센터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절반 조금 더 지나왔네요. 여기서 직동근린공원이 끝나는가 봅니다. 이제 종착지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어요. 직동공원을 나와 서북로 아래 보행터널을 지나가야 합니다. 잘 다듬어진 산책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배수지 같은 느낌이 있고 테니스장이 있네요. 세모 화장실도 있네요. 삼거리 갈림길에서 직진합니다. 회룡 탐방지원센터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서북로 옆길로 나란히 갑니다. 멀리 수락산이 보입니다. 여기는 범골 통제소 입구입니다. 범골 통제소로 들어가면 사패산으로 이어집니다. 호원동 마을로 나가는 굴다리에서 굴다리로 가지 않고 우측으로 길을 이어갑니다. 이제 회룡 탐방지원센터까지 팔백 미터 남았어요. 데크길로 길을 이어갑니다. 근처에는 마을도 없는데 웬 텃밭이 있네요.
갈림길이 나오는데 우측으로 길을 이어갑니다. 다시 계단길로 올라갑니다. 와, 제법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회룡탐방지원센터까지 삼백 미터, 이제 거의 다 왔나 봅니다. 다시 서북로 옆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입산 통계 계수기가 나오고 저 아래 둘레길 게이트가 보입니다. 십육 구간 보루길을 알리는 둘레길 게이트를 통과합니다. 반대로 가면 안골길이 시작이죠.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보루길 가는 길입니다.
좌측길은 십육 구간 보루길 가는 길이고 우측길은 안골길 가는 길입니다. 회룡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북한산 둘레길 십오 구간 안골길 걷기를 모두 마무리합니다. 전철을 타려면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회룡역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수령이 약 사백이십 년 정도 된 회화나무 보호수가 의연하게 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육 구간에서 다시 만나요.